검찰이 김재철 전 MBC 사장과 당시 임원진 3명의 자택과 사무실을 압수수색했습니다. 또 방송문화진흥회 사무실과 당시 MBC를 담당했던 국정원 직원 자택 등에서도 각종 문서와 전산자료, 휴대전화 등을 확보했습니다. 김 전 사장 등은 지난 2011년 전후로 정부의 비판적인 방송 프로그램 퇴출을 주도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이 사건을 수사 중인 서울중앙지검 국정원 수사팀은 MBC 경영진이 당시 국정원과 협조해 특정 제작진과 연예인들을 퇴출시킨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. 국정원 수사팀은 그 과정에서 담당 PD와 작가 등 제작진과 진행자를 교체하거나 제작 자체를 중단시킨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. 이와 관련해 최승호 전 PD 등 PD수첩 제작진들이 피해 상황을 조사받았습니다. 수사팀은 MBC 대주주인 방송문화진흥원 압수수색과 관련해서는 MBC 경영진 교체 배경 등을 확인하기 위한 조치였다고 밝혔습니다. 김재철 전 사장은 압수수색 직후 검찰에 출석했습니다. 검찰이 압수한 자신의 휴대전화 복원과 관련해 디지털 포렌식 분석을 참관하기 위해서입니다. 김 전 사장은 지난달에는 부당노동행위 혐의로 고용노동부 조사를 받기도 했습니다. KBS 뉴스 이석재입니다.